Audio Jungle.
안녕하세요. 룬계학개론으로 돌아왔습니다. 룬텔링에서 목소리를 맡고 있는 카피센세입니다. 벌써 덱마스터즈 2020의 본선이 시작되었습니다. 싱글 토너먼트인 만큼 한 판 한 판 모든 힘을 다해서 플레이하실 텐데요. 그럼 과연 어떤 덱들을 들고 왔을지 이번주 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추측해보겠습니다. 영상은 월요일 오전에 만들어서 토너먼트가 일부 진행된 상황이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이터 출처는 lor.mobilities.gg이며 랭킹을 매기는 선정 기준은 마스터 랭크, 플레이율 3% 이상, 승률 50% 이상입니다. 그리고 순위는 윗 선정 기준 중 승률을 토대로 top 10을 선정하겠습니다. 해당 기준에 미달하였다면 top 10이 아닌 top 8, top 9으로 끝내겠습니다. 1위는 바로 녹서스와 그림자 군도입니다. 승률은 59.2%이며 플레이율은 17.4%입니다. 대표 덱은 다리 해로잉입니다. 결국 이 덱이 1등을 찍었네요. 플레이율도 전체 1등, 쌍 1등을 찍은 유일한 진영조합입니다. 그만큼 이 덱 안정성과 공격력 둘 다 갖췄습니다. 아마 본선 참가자분들도 이 덱을 많이 들고 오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2위는 바로 빌지워터와 데마시아입니다. 승률은 58.9%며 플레이율은 8.1%입니다. 대표 덱은 퀸미포, 루시안 미포입니다. 지난주에도 2등을 했던 빌지워터 데마시아가 이번주에도 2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대표 덱이 퀸미포만 있던 게 아니라 루시안 미포도 있었습니다. 퀸미포가 중반까지 단단하게 운영한다면 루시안 미포는 초반에 세게 나가서 빠른 타이밍에 승기를 잡는 덱입니다. 퀸미포는 이번주 티어덱 사용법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3위는 아이오니아 필토버입니다. 승률은 58.8%이며 플레이율은 15.7%입니다. 대표 덱은 바이하딩, 이르마입니다. 안정적인 덱의 상징인 아이오니아 필트오버가 윗 두 진영 조합에 밀려 3위로 내려왔습니다. 바이하딩은 4턴까지 막기만 해야 하는데 윗 두 진영 조합은 그때가 가장 강력해서 버티다가 끝내는 상황이 많이 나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4위는 녹서스 필토버입니다. 승률은 58.1%이며 플레이율은 6%입니다. 대표 덱은 노필어그로 이즈 녹서스입니다. 녹서스의 파괴력이 여기서도 보이고 있네요. 어그로 덱의 대표 주자인 노필어그로가 4위로 올라왔습니다. 지난주에 들은 속보로는 개발자님들도 신봉자 데미지에 대한 부분을 걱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진짜 진짜 다음 패치에 신봉자가 너프되는 거 아닐까요?
5위는 빌지워터 녹서스입니다. 승률은 57.3%이며 플레이율은 3%입니다. 대표 덱은 스웨인 트페입니다. 스웨인 트페도 꾸준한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주에 올라온 것은 반짝일 수도 있겠지만 2주 연속 서부리그에 있다는 것은 갑판장의 버프가 큰 역할을 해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의외로 꿀deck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얼른 이 덱 플레이해보세요. 6위는 프렐요드 녹서스입니다. 승률은 57.1%이며 플레이율은 8.8%입니다. 대표 덱은 블라움, 다리프렐입니다. 다리와 기수의 상향으로 점점 힘을 받고 있는 프렐요드 녹서스 진영입니다. 블라움의 버티기 또한 끔찍할 정도로 세져서 이 진영의 조합 승률이 높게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화 그리고 평화.
7위는 프렐요드 필토버입니다. 승률은 57.1%이며 플레이율은 3.1%입니다. 대표 덱은 티모세주, 이즈프렐입니다. 지난주에 재미있는 덱으로 소개드렸던 티모세주 모두들 한번 해보셨나요? 이번주에는 이 덱의 대표 덱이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바로 오래간만에 보는 이즈프렐인데요. 와, 갑자기 이즈가 날아다니기 시작하다니 끔찍한데요? 이렇게 많은 진영에서 이즈가 보인다면 진짜 이번에는 주시 대상이 아닌 너프 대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8위는 빌지워터 그림자 군도입니다. 승률은 56.5%이며 플레이율은 3.1%입니다. 대표 덱은 언다잉, 바다괴물입니다. 이 덱의 승률은 진짜 오락가락합니다. 언다잉과 바다괴물, 이 두 덱을 플레이하다 보면 초, 중, 후반 중 한 부분이 너무 취약하다는 점이 이 진영 조합이 고승률로 못 올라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호하고 공격한다.
9위는 빌지워터 필토버입니다. 승률은 56.3%이며 플레이율은 9.3%입니다. 대표 덱은 이즈트페입니다. 이즈가 등장하는 네 번째 진영입니다. 진짜 이즈가 너무 판치는 것은 아닌가 모르겠네요. 그래도 이 덱은 트페와 작물 등을 쓰는 부분에 재미가 있긴 한데 그래도 이즈가 이렇게 많은 진영에서 등장하다니 뭔가 불편하네요. 10위는 프렐요드 그림자 군도입니다. 승률은 55.8%이며 플레이율은 10.6%입니다. 대표 덱은 인내거미입니다. 인내거미가 있는 이 진영도 다시 탑10으로 올라왔습니다. 비록 풀려난 괴물과 인내하는 자들이 너프되었지만 그래도 못 쓸 정도는 아닙니다. 저도 이 덱으로 예선전에서 2승인가 3승인가 했던 기억이 생각나네요. 1위부터 10위까지의 순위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번주 티어덱 순위를 정리해봤습니다. 아직 다음 밸런스 패치까지 꽤 많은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그럼 지금 해야 되는 것은 바로 꿀 빨 수 있는 덱의 숙련도를 올려 빠르게 올라가는 것이죠.
매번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마스터는 올라가기 어려운 곳이 아닙니다. 좀만 힘내면 올라갈 수 있는 곳이니 항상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은 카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주 룬계학개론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들 가바!